건강에 좋은 과일 10가지 성분과 효과 알려주세요. 각각의 과일에 대한 성분과 효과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배. 성분 식이섬유, 비타민 C, 비타민 K, 칼륨 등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효과 소화 개선과 변비 예방에 도움을 주며 항염증 작용과 항산화 작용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수분 공급과 면역 시스템 강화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사과. 성분 식이섬유, 비타민 C, 비타민 K, 항산화 물질 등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효과 소화 개선과 변비 예방에 도움을 주며 항염증 작용과 항산화 작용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심장 건강 개선과 혈당 조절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복숭아. 성분 식이섬유, 비타민 C, 비타민 A, 칼륨 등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효과 소화 개선과 변비 예방에 도움을 주며 항염증 작용과 항산화 작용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피부 건강 개선과 면역 시스템 강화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포도. 성분 식이섬유, 비타민 C, 비타민 K, 항산화 물질 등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효과 항염증 작용과 항산화 작용을 가지고 있으며 심장 건강 개선과 혈압 조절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소화 개선과 면역 시스템 강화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참외. 성분 식이섬유, 비타민 C, 비타민 A, 칼륨 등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효과 소화 개선과 변비 예방에 도움을 주며 항염증 작용과 항산화 작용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체온 조절과 수분 공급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수박. 성분 수분, 비타민 C, 비타민 A, 칼륨 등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효과 체온 조절과 수분 공급에 도움을 주며 항염증 작용과 항산화 작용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소화 개선과 신진대사 촉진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대추. 성분 식이섬유, 비타민 C, 비타민 K, 철 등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효과 소화 개선과 변비 예방에 도움을 주며 항염증 작용과 항산화 작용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에너지 공급과 혈액순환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체리. 성분 식이섬유, 비타민 C, 비타민 A, 항산화 물질 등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효과 항염증 작용과 항산화 작용을 가지고 있으며 관절 통증 완화와 항암 작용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수면 향상과 근육 회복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귤. 성분 비타민 C, 식이섬유, 비타민 A, 칼륨 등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효과 면역 시스템 강화와 항산화 작용을 가지고 있으며 소화 개선과 신진대사 촉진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피부 건강 개선과 감기 예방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참다래. 성분 식이섬유, 비타민 C, 비타민 K, 칼륨 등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효과 소화 개선과 변비 예방에 도움을 주며 항염증 작용과 항산화 작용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면역 시스템 강화와 신진대사 촉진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위의 과일들은 각각 고유한 성분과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개별적인 효능과 효과 외에도 과일을 조리하거나 섭취하는 방식에 따라 다양한 영양소가 활용될 수 있습니다. 균형 있는 식단과 적절한 섭취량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개별적인 건강 상태와 알레르기 여부에 따라 과일을 선택하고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